어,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이 성령으로 살고 성령으로 행하라 팔십일에서 팔십오 쪽 단락이 매일 매순간 스스로를 부인하라 라는 단락입니다. 오늘도 페이지 수는 많지만 내용은 어, 간단합니다. 어, 우리가 여기 팔십, 팔십일 쪽에 보면은 실패하는 이유조차도 알 수가 없고 발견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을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우리 자신의 의지로 결코 우리 자신의 의지를 내버릴 수 없다는 사실을 잊었기 때문이다 라고 합니다. 일단은 저번에 계속 어, 누누이 말씀드린 대로 이 나를 부인하는 것이 이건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했죠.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부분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자주 늘 제가 얘기했지만 어, 포기는 배추만 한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어, 우리는 첫 번째가 그 은혜는 우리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거, 깨닫는 거, 그게 은혜인데, 여기서도 지금 진정한 행복이란 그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무기력한 사람인 것을 인식하는 그 지점에 도달한, 도달한 사람만이 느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예수 믿는다는 건 우리의 힘과 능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 살아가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가려면 일단은 우리의 힘이 빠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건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우리의 육체의 힘을 빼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육체의 힘이 빠지면 세상에 대한 소망이 끊어집니다. 세상에 대해서 살아가는 의미나 어떤 세상에 대한 그 아무 그러니까 재미도 없어지고, 그러면은 어, 어떻게 돼요? 이걸 이제 잘못된 길로 가게 되면, 아, 사는 게 재미없네, 뭐 교회 다니는 거 재미없네, 아, 예수 믿어도 되는 게 없네, 이렇게 가버리고, 그런데 그렇게 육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믿음으로 반응하게 되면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어, 그러니까 재미가 없고, 이런 모든 것들이 그게 불행이 아니라 영적인 측면에서는 하나님이 우리의 육체의 힘을 빼시는 은혜라는 걸 깨달아야 됩니다. 그때 우리가 포기해야 될 게 아니라 그때 주님을 붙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 책에서도 아무튼 그 비슷한 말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게 은혜다라는 게 여러분 이걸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걸 깨닫는 게 정수가 아니라 우리가 그걸 또 인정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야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부인할 수 있는 길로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뭐 그 다음에 쭉 가보면은 어, 뭐 팔십이 쪽이 같은 경우에도 우리 자신은 하나님의 존전에서 깊은 겸손함으로 침묵하는 인내심으로 어린아이와 같은 순종으로 우리 마음을 고정시켜 놓는 것에 익숙해야 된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거, 그것을 우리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드셨을 때 그 사람이 하나님이 있어야만 사람이 살아가고 하나님으로 호흡하고 이게 사람의 존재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존재가 어떤 존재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고, 아, 하나님이 계셔야 우리 존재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은 영이시고 우리는 영적인 존재다. 이런 정체성을 우리가 바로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책에서 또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제가 예수 믿는 것은 뭐 어떤 거를 뭐 열심히 하고 그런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물론 그 열심이라는 게 내 열심이 되면 안 되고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돼야 된다고 하, 그런 얘기를 몇 번 했는데, 어, 일단은 우리의 단순한 어떤 인간적인 노력 같은 걸 버려야 됩니다. 우리 힘과 우리 능으로 되어지는 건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되는 거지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신앙의 과정 속에서 처음에는 누구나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으로 달려갑니다. 그런데 그렇게 가다 보면 아, 이게 아니구나라는 걸 깨달을 때가 옵니다. 그때가 이제 뭐예요? 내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아무튼 어, 그 스가랴 말씀에도 사 장 육 절에 이런 말이 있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힘으로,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저와 여러분의 힘을 빼가시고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 엎드리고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런 것을 한 번씩 여러분 체크해 보셔야 되고, 결국에 또 쭉 넘어가서 어, 가장 큰 장애가 되는 게 자신의 자아이다 라고 합니다. 뭐 이것도 누누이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인데, 우리가 그 이기적인 자아, 내가 주인된 자아, 이 땅에서 태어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이 보고 듣고 익히고 배웠던 그 모든 것들, 그 인식들, 그것이 이게 내가 말, 맞다고 생각하는 모든 그런 의식들까지 그것이 다 어, 우리의 개인적인 자아입니다. 어떤 우리가 각 태어난 그 환경 속에서 뭐 그렇게 부모님으로부터나 아니면 살아가는 삶 가운데 세상에서는 그걸 지혜라고 말하지만 사실 그것이 하나님 편에서 보면 전부 우리 개인적인 이기적인 자아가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이 타락한 본성 가운데 자기 입장에서 말을 하고 자기 편에서 말을 하고 그런 이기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육신의 어, 속성들을 우리가 부인해야 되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옛 자아, 자신의 자아를 따라가는 존재가 아니라 거듭나서 하나님의 새 자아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다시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오늘도 이 책에서 뭐 다시 정리를 하자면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부인해야 하는 겁니다. 그 자신을 부인한, 부인한다는 건 어, 우리 자아를 부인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맞다, 내가 옳다고 하는 거, 이걸 부인해야 됩니다. 내가 옳다, 내가 맞다는 틀려, 그러니까 이것이 내가 틀렸다, 나는 틀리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맞다, 하나님은 옳으시다. 모든 것이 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나는 틀렸지만 하나님은 옳으시다. 난 하나님이 다 맞으시다. 하나님이 하는 일은 다 선하시다. 이렇게 우리가 바뀌어져야 되는 거지요. 그렇게 오늘도 여러분 주어진 삶 가운데서 끊임없이 매일 매 순간 스스로를 부인하라. 우리 정체성에 대해서 저와 여러분이 어떤 존재인가를 끊임없이 돌아보면서 내가 나라고 주장하고 있는 그 나의 그 옛 자아, 그 자아를 부인해야 됩니다.